아! 참, 커피 드셔도 돼요?
아, 네, 아무거나 좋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드세요.
아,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캐나다에서 마사지 쪽으로 일하고 있는 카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체형도 되게 크시고, 예.
네. 네네.
어찌 보면 우리나라 사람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키가 몇이세요?
아, 구십일이요.
구십일, 백구십일.
네. 네네. 이 마사지 자체가 힘을 많이 쓰기 때문에 체형적으로는 확실히 좀 이득을 많이, 어드밴티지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네. 음, 좀 남들보다 덜 힘들어하고.
아.
<laughs> 네.
그죠. 이렇게 뭔가 사람을 다루는데 되게 안정감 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묵직하게 누를 때도 저는 이제 약간만 체중만 실어도 충분히 깊게 들어가서 뭐 크, 조금 이제 겉이 아니라 속근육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확실히 좀 많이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은 훨씬 시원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음, 음,
음, 그게 한국 분도 많이 하고 외국 분도 많이 하고 아시안 계열도 많이 해봤는데 그건 다 똑같더라고요. 음, 음.
음. 어찌됐든 연락을 주셨는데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제 손님 중에 한국 분이 계셨는데 혹시 마진가라는 유튜버를 아느냐 그래서 아, 모른다 그랬더니 어, 제가 하는 게 그 사람 걸 보고 따라하는 느낌인 것 같다.
예. 예, 예. 아, 선생님 테크닉이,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네, 네, 제 테크닉이 그분 영상에서 나오는 걸 흡사해서 그분 걸 보고 따라하는 것 같다.
음,
그래서 캐나다에서 당연히 일하고 있으니까 그 한국에서 배울 리는 없고 그게 좀 신기하다.
예.
아느냐 그래서 아, 모른다. 그럼 나도 알려달라. 내가 한번 보겠다. 그래서 보게 됐는데 이제 생각 그 말씀하시는 영상이나 이제 테크니션 같은 거 설명해 주실 때 비슷한 부분이 많긴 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조금 딥 티슈죠. 외국에서는 이제 속근육 잡는 걸 딥 티슈라고 하고 scar tissue라고 하는데 scar tissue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막 움직이면 과사용을 하면 이제 상처가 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얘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약간 섬유화가 생기면서 그게 이제 결절이라는 게 생겨서 이제 혈액순환도 안 되고 그러면서 이제 통증이 생기는 포인트가 되잖아요.
예, 예. 음,
통증 유발점?
음, 예, 예, 예.
네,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데 그런 맥락을 생각하시고 약간 그런 쪽에 포커스를 어느 정도 하셨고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일맥상통하면서 손님들이 그렇게 많이 느끼셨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래서 영상 이렇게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으세요?
네. 네네. 저는, 저도 고관절이나 목이나 어깨처럼 관절 위주로 먼저 풀어드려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요즘은 그냥 다 심하게 목이 문제인데 마사지를 받으면 목 하는 시간이 길어야 오 분?
음, 맞아요, 맞아요.
어깨까지 해야 십 분 될까 말까?
<laughs> 맞아요.
나는 목이 아프다고 얘기를 했는데 목을 오 분밖에 안 해줘요.
그죠.
그리고 팔다리 안 해주셔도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팔다리를 해요.
음. 예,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문제들이 있는 거죠.
<laughs> 아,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죠.
제, 저도 목 어깨가 너무 아프니까 이제 샵에 자주 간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네.
목 어깨만 해달라면은 정말 목 어깨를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관리사가 제가 생각할 때 우리나라에 만약 우리나라 관리사가 천 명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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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구백 명은 못해요.
아.
이게 순서에 이렇게 가는 것 같은 그런, 네.
네네네. 어, 루틴으로. 네.
이따가 한번 받아보기도 하고 해드리기도 하고, 예.
네네네. 네네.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laughs>
기대에 꼭 미치도록 <laughs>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들어오신 지 그럼 한 달 정도 되셨는데 많이 받아보셨어요?
네.
한국 샵?
네네. 근데 가격대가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뭐 오만 원서부터 이십만 원까지.
예. 예, 예.
네, 다양한데 이제 오만 원대는 보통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많더라고요. 중국 분이랄지 이제 타이 분이랄지.
음, 예, 예. 예, 예.
근데 그분들은 이제 정말 타일랜드 갔을 때 느꼈던 그 느낌은 없고요. 네, 그냥 이렇게 흉내만 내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가격이 싸서 그런가 보다 해서 이제 좀 고급 스파를 갔는데 그건 이제 거의 강남에 다 몰려 있었어요.
예. 그죠. 아, 제가 리뷰한 것도 갔다 오셨잖아요.
네네네네네. 아이레 스파도 다녀왔고 블렌치 다녀왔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이니셜 같은 이렇게 약자로 한 곳이었거든요.
아이레스파, 블렌즈. 아, 거기는 이렇게.
네네네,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laughs> 아, 거긴 예, 제가 아직 촬영 안 했는데 어떻게 가셨구나.
네, 네네. 아, 네. 아, 네. 약간 아, 그게 인스타에 올라왔었나? 그래서 네, 그래서 방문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예, 예.
네.
아,
그래서 많이 이렇게 감싸, 그러니까 에플라주라고 하죠. 네, 네.
예, 예.
그거 위주로 많이 하죠.
예.
네.
거기 조금 정말 릴렉스하게 하는 스타일.
네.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아이레스파 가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약간 압을 줘서, 그러니까 림프 마사지보다는 약간 혈액순환?
예.
네, 이런 쪽으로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원래 그렇긴 하지만 같은 스파라고 해도 이제 하시는 분에 따라 조금씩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근데 제가 갔을 때 이제 부원장님한테 받았는데 굉장히 호리호리하시고 되게 마르셨는데도 힘이 있으셨고, 네, 그리고 굉장히 나이스하게 이렇게 쭉, 쭉쭉쭉 전신을 이렇게 혈액순환 잘 시키는 마사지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그래요? 음. 아, 블렌치 원장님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우리나라 전통 지압 스타일이에요.
네. 음, 블랜치 원장님은 그 근막 라인을 잡 따라서 마사지를 해주시더라고요.
어떠셨어요?
그래서 근막 라인에 결절들이 많이 생기는데 딱딱한 땅콩 같은, 그래서 캐나다는 뭐 이제 슬랭으로 nuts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중점적으로 많이 풀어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만족하셨어요?
음. 저는 근데 호불호는 확실히 있는 스타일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안 좋을수록 많이 아프기 때문에 몸이 많이 안 좋으셔서 이 받고 고통은 있지만 받고 나서의 어떤 풀림을 원하신다 그러면 추천드리고, 어, 나는 진짜 몸 풀러 갔는데 너무 아프고 막 몸살같이 아플 수 있어요.
<laughs>
한 이, 삼 일 정도? 한 삼 일째 훅 풀리거든요.
음.
그런 마사지들은. 왜냐면 마사지 받는 것과 동시에 어느 정도 scar tissue, 그러니까 이렇게 상처가 나요. 그러면서 그게 회복하는 거라서 그런 걸 생각하시면은 약간 좀 시-, 호불호가 좀 싫으실 수 있어요.
음.
네네네. 근데 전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럼 제가 그 하승진 씨랑 찍는 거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음. 아, 예.
근데 그게 폭망을 했지 않습니까?
<laughs> 맞아요.
그 이유가 남남이 나와서 그런 게 아닐까. <laughs> 차라리 힐 원장님이나 아니면 브랜치 원장님이나 이제 밤톨 원장님이나 아니면 나무 원장님 이렇게 분이 하셔가지고 이 인 일 조로 상체 관리, 하체 이렇게 각각 한 파트씩, 아니면 팔, 양팔 하나씩, 워낙 기니까 팔 한 짝씩 다리 한 짝씩 이렇게 해서 했으면 더 재밌을 뻔했을 것 같아요.
근데, 예. 아, 맞아요. 그쵸. 네. 맞아요.
음.
다른 원장님들 나오셨으면은 더 진짜.
네. 네, 네, 네.
저는 그 영상 백만 나올 줄 알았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제일 크신 분이니까 이게 마사지를 하는 게 조금 잘 이렇게 돼.
그쵸. 네. 네. 베드를 두 개로 붙였지 않습니까?
예.
T자로. <laughs> 그러니까 그랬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네.
<laughs>
영상을 보면서 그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네. 우리나라 니즈에는 좀 안 맞지 않았나.
아, 예. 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게 남자 둘이서 마사지하고 있으면은 누가 봐요, 그거를.
아유.
그래서 저도 이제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에는 조금 전문성을 하면서 가려고 지금 조금 개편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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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제 좀 이렇게 편하게 다가오는 이런 좀 재미랄지 편하게 마사지를 오시라는 약간 그런 컨셉보다는 조금 전문성 있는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예.
어.
근데 이게 제가 그렇게 전문성으로 안 갔던 이유가 우리나라에 그래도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 전문성을 띠면서 영상을 많이 찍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교육이 필요하고 뭔가의 마사지에 대한 전문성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걸 보는 것보다 그분들 걸 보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되니까 저는 대중들이 편하게 다가갈 수 있게끔, 그래서 제 교육 영상 보면은 용어가 안 들어가요.
네. 아. 아. 음. 네. 아.
뭐 근육 용어도 안 들어가고 마사지 용어도 안 들어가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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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여기 이렇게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좀 편하게 다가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일반 분들이 보기에는 그래도 어?
네.
어.
좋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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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좀 이렇게 영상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재미도 좀 있고 조금 이렇게 드립성도 있고.
네네, 네네. 네네.
아, 그것 때문에 욕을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는 전문성으로 가야 되나? 막 이 생각도 들고.
아, 참 어렵네요.
근데 너무 이렇게 무겁게, 저는 무겁게 다가가는 것보다 가볍게 가볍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어, 어. 저희한테 고객분들 오시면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뭐 어떨 때 아프다는지, 그 무슨 행동을 했을 때 아프신지, 뭐 아침인지 밤인지.
음.
네.
근데 그게 정말 필요해요.
네.
우리가 병원을 가도 의사 선생님들 어디가 어떻게 아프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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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다 물어보잖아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고객분들이 오시면은 아니 마사지 하는 사람이면 만져보면 알아야지 그걸 왜 물어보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물론 만져갖고도 대충은 찾을 수는 있겠죠.
네. 아. 네, 네, 네.
근데 얘기를 하고 어떻게 아픈지 이러면 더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으니까 마사지 받으실 때 어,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 예.
음, 그쵸, 그쵸. 꼭 얘기하세요. 네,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어디를 집중적으로 받고 싶은지, 그리고 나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다, 이런 건 싫어한다, 뭐 간지럼을 많이 탄다, 뭐 아니면 여기는 터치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꼭 해주시는 게 진짜 좋습니다.
음, 음. 그쵸.
양쪽에 다 좋아요. 관리하시는 분도 좋고 받는 분도 좋고.
음. 맞아요.
네네. 그건 정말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받을 때도 아프면은 아, 아, 아 하고, 시원하면은 아, 시원하다.
에, 에, 에. 좋다. 에, 네네네.
그럼 한 번이라도 더 눌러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
음, 그런 게 필요하죠.
그런 진짜 피드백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캐나다 어디 계신 거예요 지금?
지금 밴쿠버에 있습니다.
밴쿠버요?
네.
밴쿠버에 구독자 있으신 분들 어떻게 연락해야 돼요?
아, 제가 인스타가 있긴 한데, 네네, 그, 네, 인스타그램으로, 아, 뭐 궁금하신 분들은 그쪽으로 뭐 다이렉트 메시지나, 어, Array Body Solution이라고, 네.
아, 인스타요? 뭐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인스타? 네.
그래서 array가 이렇게 조직, 조합, 이렇게 결합 같은 뜻이에요.
어레. 음.
그래서 body solution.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요리랑 디저트도 오래 했었고 운동도 좀 오래 했었어가지고 이게 다 같이 돼야 되거든요.
바디 솔루션.
운동이랑 먹는 거랑 이제 마사지 이런 게 세 가지가 다 됐을 때 토탈로 몸이 좀 좋아지, 많이 좋아지거든요.
음.
뭐 하나라도 빠지면 좀 더뎌요.
음.
그리고 한 말씀, 건강하실 때 지키셔야 됩니다.
맞아요.
아프신 다음에 회복이 엄청 느리고요. 그리고 나이가 더 많이 드시면 나중에는 운동할, 재활 운동할 힘이 없어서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더 악화되시는 분들도 많아서 진짜 건강하실 때 마사지도 많이 받고, 이거는 뭐 상업적인 멘트가 아니라 정말 건강하실 때 마사지 많이 받으시고 그러면서 운동 같이 해주시고, 네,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마사지는 치료의 목적보다 지금은 몸을 이렇게 건강하게 도와주는 역할. 그래서 순환에 저는 비중을 되게 많이 두거든요.
네네. 저도 마사지가 대체의학 중에서도 서포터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데 마사지를 받으면서 운동하신 분하고 마사지를 안 받고 운동하신 분의 근육의 성장도 다르고요.
음,
그리고 이런 운동을 많이 하면 다치잖아요. 부상도 훨씬 떨어지고 결절도 안 생겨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포징 같은 거 할 때 훨씬 더 자세도 잘 나오고요.
음,
그래서 원래 보디빌더들은 컨디셔닝이라는 아예 용어가 있어요, 따로. 그래서 근막, 왜냐면 보디빌더들은 근막이 많이 딱딱해지거든요. 이 계속 근육을 키우니까. 그래서 근막을 풀어주는 아예 테크닉도 따로 존재하고요. 네. 그래서 서포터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쵸. 그러면은 어찌됐든 선생님 스타일을 한번 또 받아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또 해드리기도 하고, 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진가님은 어디가 제일 불편하세요?
어, 지금 이쪽 오른쪽 고관절이요?
고관절이요? 네. 네. 자, 잠깐만. 아, 이쪽이죠? <laughs> 자, 먼저 제가 이렇게 할 때, 아이고, 찝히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엄청 뻣뻣하신데요? 어. 자, 그래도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찝히시는 느낌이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괜찮으세요? 아까보다?
예, 예, 괜찮아요.
오케이. 자, 이 허리를 침대에 쭉 누른다는 느낌으로 아랫배 힘 주셔서 쭉 붙여보세요. 이건 백 퍼센트 가동 범위 문제네요.
예.
<laughs> 자, 이제 다리 좀 찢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딱 봐도 앞에 하고 뒤에 하고 밸런스가 많이 안 맞으세요.
아유, 아이고야.
네. 곡소리가 절로.
아이고야.
후 해보세요. 이거는 둔근도 엄청 짧아지셨고 햄스트링도 어, 일부러 무릎까지 살짝 구부려서 해드리는데도 그렇게 아프세요? <laughs>
예.
그럼 조금 더 구부려서 해드릴게요. 아이고, 좋습니다. 조금 이렇게 개구리를 해볼게요.
개구리 다리 만들어 보시고 이렇게 눌러드릴게요. 여기가 너무 짧아져 있으셔가지고 다리 길이가 네,
아!
네, 얘가 너무 짧아 있으셔가지고 네.
예. 아파!
<laughs> 진짜 안 좋으시구나. 어, 의외인데요? 저 이렇게 안 좋으실 줄 몰랐어요.
어, 그래요?
네.
다들 그래요.
어, 조금 아프실 수 있겠네요. 고개 이렇게도. 얘는 그래도 많이 아프진 않으실 거예요. 좀 시원함과 아픔이 좀 동시에 오는? 목 안 불편하시죠?
예.
네.
음, 뭐예요? 왜 이렇게 날카롭게 들어오지?
아, 네. 이게 좀 날카롭게 들어가요. 그래서 뼈 옆에 붙어있는 애들을 긁어내는 거예요.
예. 아우.
그래서 다행히 금방금방 풀리시네요. 네.
음, 그래요?
네. 그냥 다만 만성이라서 더 쉽게 뭉치시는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유, 안 아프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아니요, 아유, 잘 들었어요.
<laughs> 아니다, 요 라인.
오른쪽.
네.
아, 예, 예.
그 엎드려 놓을까요?
예, 엎드리세요.
네. 아니, 제가 받으면서 느낀 건데요.
예.
기가 엄청 부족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게 딱 힘은 엄청 세신데 기가 엄청 지금 원기 회복이 필요하다는 느낌?
예.
그 뭐 말로는 어떻게 설명이 안 돼요.
음, 예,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아무튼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